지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러분들 드디어 또 레벨 육천오백까지 올렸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어 그냥 레벨 올렸다는 소식 정도 전하면서, 일단은 왜 방어력 안 올려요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, 어 나중에 어차피 스킬 포인트 리셋을 할 거기 때문에 어 그런 거고, 일단은 어쨌든 여러분들 어 요렇게 맞춰놨습니다. 힘 더 올렸고, 오늘은 또 어떤 거 잡힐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지금은 어 마운틴 레이디 잡고 있는데 다른 것도 잡을 수 있을까 가보면서, 일단은 어 개성 중에서 일단 데쿠를 많이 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던데, 어 얘는 와, 조금만 더 올리면 한 방 나오겠다. 와, 일단 얘 경험치 봐야겠다. 조금만 더 때리면은 한 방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어 여기로 가서, 와, 진짜 아깝다. 좀만 더 올리면 되는데. <laughs> 어, 한 칠천 레벨 되면 될 것 같은데, 어 다음번에 얘 얘로 사냥 가능할 것 같은데, 얘는 경험치가 오십만, 쟨 사십만, 얘는 오십만. 오케이, 좋았어. 딴 데 또 가봅시다. 저쪽 가서 어디 보자. 이쪽에 가면은 슥슥 슥슥 슥 슥슥 슥슥 슥 슥슥 슥슥 슥. 어, 나랑 같은 개성을 가진 자 받아라. 아, 야는 한 칠, 얘는 한 팔천? 팔천 정도 되면 잡힐 것 같은데, 한 방에? 어, 팔천 정도 되면 잡힐 것 같고, 여기로 가면은 이쪽에 또 과연 피가 얼마, 얘는 별로 안 돼, 반피 달면 잘 될 것 같은데, 여기로 가면은 때려주면은, 아, 그러네. 한 반피 정도 달았네 역시나. 어, 순서는 요 정도, 어, 요렇게 순서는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. 경험치가 딱 그렇게 될 것 같고, 자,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육천오백을 맞췄습니다. 육천오백 맞췄고, 어, 일단 만렙 찍을 때까지는 우리 <laughs> 명성을 별로 신경을 안 쓰려고 그러거든요. 빨리 레벨 올리려고. 어, 근데 <laughs> 명성 지금 다 깎였네 진짜로. <laughs> 거의 거덜나서 이제 빌런 되게 생겼는데, 싹. 아, 아까워라. 자, 어쨌든지 여러분들, 어, 요렇게 할 계획이 있고, 다음번에 여러분 또 역시나 레벨을 올려서 오는데, 레벨 다음번에는 한 팔천 정도, 어, 맞춰서 오겠습니다. 아마도 이제 다음 주 정도면은 만렙, 아, 만렙이 만렙이죠. 어. <laughs> 만렙이, 어, 숫자 만렙이죠 여러분들. 여기, 어, 그렇게 아마도 맞춰서 아마 다음 주쯤이면은 만렙 찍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. 그렇고, 와, 신난다. 어, 요렇게 또 여러분들 간단하게, 어, H 레벨 이렇게 또 맞춰왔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마도 다음 주 초에는 조금, 어, 다른 게임도 올려야 돼서 여러분들 조금 늦을 수도 있다.
아마 다음 주 후반쯤에 좀 맞춰서 찍을 것 같습니다. 만렙 찍게 되면은 한번 개성들 하나씩 얻어, 얻어서 어, 리뷰할 수 있는 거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쨌든지 여기까지 H 하도록 하면서 받아라! 어, 안 죽었네. 아. <laughs> 마무리! 어, 여러분들 만렙까지 좀만 기다려주세요. 뾰뾰뾰 육천오백 레벨 찍었습니다.